반갑습니다. 뒷담화 전문 유튜버 열여덟 시간 근무하는 편의점 엔피씨 조점장입니다. 여러분이 근무하시는 편의점 객수는 어떤가요? 많은 편인가요? 보통 편의점 알바는 쉬운 알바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많이 해요. 물론 비교적 쉬운 알바일 수 있지만 편의점도 케바케거든요. 매장마다 다릅니다. 돈은 똑같이 받는데 어디는 개고생하고 어디는 소문대로 개꿀인 경우가 있죠. 요즘은 이런 꿀알바 자리를 찾기가 어려워요. 다들 힘들거든요. 그래서 한번 찾아놓으면 오래 근무하기도 합니다. 한 알바생은 그만두게 될 때 다른 알바생을 지가 추천하고 그만뒀다가 나중에 그 알바생이 그만둘 때 다시 본인이 들어가기도 해요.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기도 하거든요. 점주야 뭐 했던 사람이니까 thank you죠. 그리고 제가 예전에 알바할 때도 그렇고 신입 점주 교육을 받을 때 직영점에서 잠깐 실습해본 적이 있거든요. 거기는 그냥 계속 서 있어야 돼요. 특히 점심시간은 야 누가 뭐 하나 슬쩍해도 모를 것 같아요. 그럼 매출 잘 나오는 편의점과 그렇지 않은 편의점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, 근무 난이도. 어디 편의점은 매출이 너무 잘 나와. 이런 곳은 출근하는 순간부터 정신없어 아주. 많은 만큼 변수도 많고 한 인수인계도 빡세겠죠. 자, 이제 인수인계도 끝났고 근무 시작이요. 한 손님이 상품을 계산하고 가셨어요. 이제 잠깐 쉬어야죠. 근데 앉을만 하면 손님이 또 와. 이렇게 출근할 때부터 퇴근할 때까지 강제 스쿼트를 합니다. 그래서인지 일하시는 분들이 손님이 안 계셔도 그냥 계속 쭉 서 있더라고요. 시간은 뒤지게 빨리 가겠죠. 그리고 보통 이런 곳은 별걸 다 합니다. 뭐 파라솔은 당연하고 각종 조리 장비가 있어요. 그만큼 알바생은 해야 할 일이 많겠죠. 그래도 악덕 점주가 아닌 이상 당연한 거지만 최저임금을 챙겨주고 그 이상을 주기도 합니다. 반면에 어디 편의점은 매출이 안 나와. 그래서 매출 잘 나오는 편의점에 근무하는 알바생과는 다르게 무료하고 심심해서 책이나 노트북 같은 딴짓거리를 가져오곤 합니다. 이 말을 들으면 같은 시급에 바쁜 매장에서 근무하는 알바생분들은 뭔가 개탄스러운 느낌일 것 같아요. 제 매장을 예로 들면 파라솔 없지. 일단 파라솔 하나 없는 게 꿀이죠. 그리고 뭐 조리, 호빵 싹 다 없어요. 심지어 원두 내리는 장비도 없어요. 에이티엠기도 없어요. 여튼 꿀이죠. 이런 편의점에서 알바하는데 최저임금까지 그대로 받는다면 그렇게 좋은 알바자리가 없어 아주. 게다가 점주님이 할 일 다 하고 나면 짬나는 시간에 공부까지 해도 되는데 야, 이 평생 알바. 물론 이런 알바자리는 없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구하기가 어렵습니다. 하지만 매출이 안 나온다는 이유로 최저임금을 안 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불법인데 이게 마치 국룰인 듯이 그런 인식으로 굳어져 버렸죠. 아, 나 이것들 싹 다 조져야 하는데. 이런 국룰 같지도 않은 국룰 때문인지 예전에 알아보니까 일반적으로 편의점 점주라고 하면 다들 되게 안 좋게 보시더라고요. 나는 아니요. 어... 거기서 빼줘. 두 번째, 상품 들어올 때 팔린 만큼 발주를 넣기 때문에 매출 잘 나오는 편의점은 상품이 정말 더럽게 많이 들어와요. 특히 뭐 대학교 내에 있는 직영점 같이 심하게 잘 되는 곳은 이 상품이 들어오잖아요. 그럼 검수를 해야 되는데 박스가 박스 사이에 숨어서 안 보여. 혼자선 도저히 검수할 엄두가 안 날 정도예요. 오는 것도 달라. 보통 기사님이 박스를 들고 오시거든요. 근데 여기선 대형 구루마에 싣고 와요. 좀만 더 하면 지게차 오고 아주 택배 상하차 하는 느낌? 그리고 이런 곳은 여러 명이서 근무를 하거든요. 거기엔 검수를 빠르게 하는 친구가 꼭 한 명씩 있어요. 그래서 상품이 들어오면 꼭 그 친구한테 맡기곤 해요. 뭐 점주님이나 점장님께 예쁨을 받는 건 좋지만 잘할 필요 없어. 일을 할 때는 언제나 중간이 최고예요. 반대로 매출이 현찮은 편의점은 다섯 박스에서 열 박스 언저리로 와요. 매입전표는 한 두 세네 장 정도예요. 여기저기 뒤져볼 필요 없이 그냥 눈대중으로 검수해도 될 정도로 적게 옵니다. 검수하고 진열하고 창고 정리까지 한 시간이면 충분해요. 발주를 할 때는 예를 들어 겨우 몇백 원짜리 우유 하나 발주 넣을 때 이 편의점 구색은 맞춰야 하는데 이게 과연 일주일 동안 팔릴지 고민하는 경우가 많아요. 현타 시게 오는 부분이고요. 세 번째, 진열할 때 상품이 들어오면 보통은 선입선출로 진열을 하잖아요. 근데 매출이 잘 나오는 곳은 회전율이 워낙 좋다 보니까 유통기한이 긴 상품은 선입선출하지 않고 그냥 다 꽂아버려요. 이 뒤지게 많은 걸 언제 다 선입선출하고 앉아있어, 그죠?
효율이 떨어지죠. 그러고선 뭐 이 주에 한 번, 한 달에 한 번 앞뒤를 바꿔주는 식으로 진열을 합니다. 어차피 팔리니까. 하지만 매출이 안 나오는 곳은 회전율이 안 좋다 보니까 유통기한이 지난 과자나 라면이 은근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유통기한이 길더라도 선입선출하는 게 좋겠죠. 네 번째, 밥 먹을 때 매출 잘 나오는 편의점은 뭐 먹을만 하면 오는 게 아니라 손님이 쌓여 있어요. 그래서 교대로 다들 드시죠. 반면에 매출이 안 나오는 편의점은 먹다가 한 두세 명 오시는 정도? 이때 환장하는 사람은 객수는 많은데 한 사람이 근무해야 하는 경우죠. 이게 먹는 건지 그냥 넣는 건지 모르겠어. 차라리 서서 먹는 게 나아. 다섯 번째, 행사. 여기서 말하는 행사는 원 플러스 원, 투 플러스 원이 아닌 다른 행사인데 매출이 잘 나오면 시도를 많이 하게 돼요. 무슨 행사만 하면 다 해요. 일단 객수가 많아서 홍보 효과가 좋거든요. 그래서 진열대도 새로 맞추고 이것저것 세팅하는 귀찮은 일이 많습니다. 하지만 그렇지 않은 편의점은 애초에 점주님들의 의욕을 잃었어요. 아무리 사장이나 직원이 싸가지 없고 위생이 비교적 좀 안 좋아도 독점하는 편의점이면 뭔가 더러워도 일단 급하니까 갈 수밖에 없잖아요. 편의점은 특성상 다른 사업 마냥 매출이 뭐 갑자기 급상승한다거나 급하락은 하지 않아요. 심심하거든요. 물론 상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비교적 올라가더라도 상권에 뭐가 하나 들어오지 않는 이상 체감으로 못 느낄 정도로 서서히 올라가더라고요. 매출이 안 나오는 편의점은 지금까지 행사도 해보라는 대로 해보고 이것저것 다 시도를 해봐도 득되는 것이 없다 보니까 점주님들이 귀찮은 행사는 굳이 하려 하지 않아요. 일단 객수부터 안 나오니까 할 의욕이 생기지 않죠. 하지만 알바생들의 꿀이라는 거. 여섯 번째, 인건비. 매년 최저임금이 오르네 마네 할 때 알바 자리 중에선 편의점이 수가 많은 이유 때문인지 유독 시끄럽더라고요. 인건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매출 많이 나오는 편의점에 타격이 많이 가겠죠. 그만큼 인건비를 많이 쓰니까요. 그래서 이런 매장은 보통 사장님이 항상 안 계세요. 굉장히 신비주의죠. 매출이 안 나오는 편의점은 뭐 오르든 말든 내 알 바 아니야, 이 정도는 아니고 그래도 사람을 쓰긴 쓰니까 영향 어느 정도 받긴 해요. 하지만 애초에 가족끼리 운영한다거나 혼자서 거의 다 해왔기 때문에 인건비는 많이 안 나가고 있어서 뭐 최저임금이 올라도 크게 변하는 건 없습니다. 지금보다 한 두어 시간 더 하면 되지 뭐. 열여덟 시간 하나 열아홉 시간 하나 똑같죠. 뒤지겠어 아주 그냥. 이렇게 매출 잘 나오는 편의점과 그렇지 않은 편의점의 차이점 몇 가지에 대해 말씀드려봤습니다. 매출이 잘 나오든 안 나오든 점주든 알바생이든 요즘 같은 시기에 고생하는 건 다들 마찬가지니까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. 좀 싸우지 말고. 어. 편의점에서 일하시는 분들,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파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